안녕하세요. 신유니 채널 구독자 여러분, 신윤희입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제가 거의 5, 6개월 만에 찾아뵙는 거더라고요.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정말 바빴어요. 오늘은 이제 제가 졸업한 미네소타 대학 그 대학원 생활비, 뭐 미네소타 전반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이메일을 하나 받았는데 미네소타 대학에 입학 허가를 받으셨는데 아무래도 미네소타라는 이제 주가 눈도 많이 오고 워낙 춥다고 다들 그러니까 좀 걱정이 되시는지 전반적인 삶에 대해서 어떤지 궁금하시다고 연락을 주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드리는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졸업한 학교는 University of Minnesota에 있는 경영대학인 Carlson School of Management에 있는 MSBA 프로그램을 제가 졸업을 했고요. 2019년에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학부도 미네소타에서 나와서 여기 날씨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적응이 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미네소타는 굉장히 살기 좋은 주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 이제 살기 좋은 주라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착해요. 착하고 미네소타 nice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는 절대 본인이 화났거나 뭐 불쾌하다는 거를 드러내지 않아요. 그 부분이 저는 사실 답답할 때도 많은데 전반적으로 뭐 다들 나한테 잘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걸 떠나서 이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대학교 때 문과 전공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저는 대학교 때 경영학과를 졸업을 해가지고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완전 이과로 전향을 한 케이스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문과를 전공을 했는데 대학원에 들어갔을 때 충분히 적응이 가능하냐? 오, 어려운 질문이에요, 사실. 저는 좀 힘들었어요. 사실 힘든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대학교 다닐 때 calculus를 듣긴 뭐 들었는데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는 상황이어서 일단 뭐 그래도 뭐 괜찮겠지 하고 사실 안일하게 하고 들어갔어요. 입학을 했는데 특히 Predictive Analytics 해가지고 머신 러닝 그 뒤 로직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교수님이 말을 영어로 하지 않고요. 수식으로 대화를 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다행히도 저랑 가장 친한 그 프로그램 할 때 가장 친한 친구가 수학과를 이제 학부랑 석사까지 수학과를 졸업한 친구가 다행히도 저랑 가장 친한 친구였어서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딱 해서 교수님이 수식을 딱 썼는데 저는 표정이 못한 줄 알았어요. <laughs> 저게 저는 저런 기호를 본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저런 걸 배웠었나 하는 기호들을 막 쓰시는데 calculus에 나왔던 기호인데 제가 수학을 들은 지가 <laughs> 몇 년이 된 이후에 그걸 보니까 일단 멘붕이 첫 번째로 왔고, 두 번째로 모든 친구들이 그거를 다 알아듣고 있다. 특히 저희가 이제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어느 학교를 가든 이과의 대다수가 인도 아니면 중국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은 한국 뺨치죠. 수학이 오히려 더 잘하면 더 잘했지. 그래서 걔네들은 다 알아듣는데 나만 뒤처지는 느낌이 좋지 않았고, 그거를 이제 뒤처지는 느낌이 좋지 않다고 해서 좋지 않고 끝날 게 아니라 저는 따라잡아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죽어라 따라잡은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힘들었는데 결론적으로 그때 그렇게 죽어라 따라잡은 게 밑거름이 돼서 확실하게 취업이 가능할 수 있었지 않나. 이 정도로 사실 다른 학교에 가면 조금 더 쉽게, 뭐 다른 학교에 제가 가보지 않아서 조금 더 쉽게 받는다는 거, 이건 좀 제 편견일 수도 있지만 지금 질문해주신 분의 이제 이야기는 저희 학교 MSBA 프로그램이 굉장히 tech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데 힘들지 않겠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라서 그걸 전제하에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다른 학교에 가면 tech 쪽으로 조금 덜 하지만 졸업하기가 수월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업계에 나오셔서 따라잡을 게 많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심지어 그만큼 따라잡을 기회가 생기면 모르겠는데 일단 나오자마자 저희는 international student잖아요. International student가 졸업을 하자마자, 아, 물론 영주권자, 시민권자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저는 일단 국제학생이라는 전제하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대부분이 국제학생이실 테니까. 저희의 최종 목표는 취업이에요. 취업이 되지 않으면 미국에 남을 수가 없어요. 그걸 바라보고 가신다면 사실 조금 더 빡세게 학생 때 모든 시간을 공부에 할애할 수 있는 학생 때 열심히 하셔서 바로 취업이 되는 길을 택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따라갈 수는 있어요. 힘들겠죠. 힘들겠죠. 근데 따라갈 수는 있어요. 졸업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장학금 오퍼를 받으신 것 같은데 따라갈 수 있고 따라가야죠. 어떡해요? 따라가야죠. 제가 보기에는 학점을 내가 유지할 수 있는 곳을 가는 것보다 거기서 받아 나올 수 있는 게 얼마나 큰지에 더 집중을 하는 게 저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생활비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생활비는 진짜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딱 한 달에 2,000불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냥 전반적인 미네소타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첫 번째 이제 칼슨 MSBA를 오시면 housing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꽤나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가는 저희 이제 MSBA 프로그램의 기숙사라고 막 우리끼리 불렀던 곳이 하나 있어요. 그랜마크라는 아파트인데요. 보통 저희 클래스의 80% 이상이 거기서 살았어요. 그래서 그 위치적으로 칼슨에서 나오자마자 다리 하나, 작은 다리가 하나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횡단보도처럼 이렇게 하나 건너는 게 있는데 거기 건너가면은 바로 그 아파트라서 위치적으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랜드마크에 보통 사는데 그랜드마크에 two bedroom인데 shared bedroom을 하면, 그러니까 한 방에 두 명씩 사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한 달에 한 400, 480, 한 500불 정도 내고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거기에 살면 가까운 것도 가까운 건데, 제 그 질문 중에 하나가 밤늦게 많이 다니던데 이거 치안이 어떻냐고 물어보셨거든요. 치안 걱정을 그랜드마크에 사시면 사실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친구들이 같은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 거의 100명 정도, 지금은 몇 명을 뽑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100명이었거든요. 100명이 그냥 같은 시간에 같이 학교 오고요. 같이 하교해요. 그러니까 한 몇십 명씩 이렇게 무리지어서 가는데 치안이 아무리 안 좋아도 <laughs> 그 해코지 하려고 하는 사람이 미친 사람 아닌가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근데 만약에 이제 그랜드마크가 사실 시설적으로 좋은 아파트는 아니에요. 좀 낙후되었고, 그 다음에 낙후된 거에 비해서는 비용적으로 좀 세기도 하고, 아니 비용이 센 건 아니다 사실. 보통인데 낙후된 시설에 사실 시설이 없어요. 그냥 아파트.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점이 자리가 잘 안 난다? 그랜드마크 가려고 하면 미리 어플리케이션을 굉장히 빠르게 제출을 해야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랜드마크에 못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일이 조금 꼬이죠. 그때부터는 이제 버스를 타고 다닌다거나 뭐 메트로를 타고 다닌다거나 이런 이제 다른 변수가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치안적으로 걱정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밤늦게 첫 학기 때는, 저희는 학기를 여름에 시작하니까 첫 학기 때는 늦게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첫 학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찍먹하는 기분이라서. 근데 두 번째 학기부터는 학교에, 저는 심지어 학교에서 차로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살았는데 새벽 늦게 나오면 막 새벽 5시에 나온 적도 있고요. 그 좀 밤 이제 평균적으로 한 10시, 10시 반쯤에 집에 가고, 그다음에 조금 늦게 있는다면 2시, 2시 반쯤에 집에 가고, 그러니까 되게 시간이 들쑥날쑥한데 중요한 건 밤늦게 가요. 그래서 제가 늦게 갈 때는 이제 멀리 사는 친구들은 제 차로 데려다 준 적도 있고 해가지고, 사실 차가 없으면 그때는 좀 힘들긴 해요. 근데 그랜드마크 들어가시면 그냥 기숙사예요. 그랜드마크 들어가세요. 생활비 부분에 있어서 두 번째가, 외식하는 건 미국 어디를 가든 비싸요. 외식하는 건 어딜 가든 비싼데, 미네소타가 좋은 점은 그 음식 재료, 식재료를 사는 데 있어서는 tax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야채를 산다던가 뭐 고기를 산다던가 가공되지 않은 식품에 있어서는 tax가 붙지 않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 먹으면 진짜 식비 별로 안 들어요. 다만 바쁘면서 이제 사 먹기 시작하면 너무 힘든데, 저도 집에서 도시락 싸가지고 다녔고 제 친구들도 다 도시락 싸가지고 다녀서 랩에서 다들 앉아가지고 같이 밥 먹고, 그 다음에 너무 프로젝트 바쁘면 친구들끼리 다 막 5불씩 모아가지고 피자 시켜 먹거나 중국 음식 시켜 먹거나 뭐 이런 식으로 끼니들을 다 때웠는데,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최저 생활비로 살 수 있는 곳이라서 미네소타 생활비는 아무래도 다른 주에 비해서 특히 이제 캘리포니아 쪽에 비교하면은 비교가 안 되죠. 생활비는 여기가 훨씬 싸죠. 그다음에 지금 현재 미국 취업 시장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지금 현재 취업 시장은 좋지 않아요. 저는 tech 쪽에 있잖아요. tech 쪽에 있는데 저희 회사만 해도 지금 현재 hiring freeze가 된 지 한 3, 4개월? 5개월? 10월 말부터 저희가 hiring freeze였으니까 한 두세 달 됐네요. hiring freeze 돼서 아예 사람들이 나갈 수는 있는데 들어오지는 못하는 상황이라서 취업 시장이 별로 좋지 않고 저희 팀 내에서도 우리끼리 손 꼭 붙들고 이렇게 살아남는 중이라서 솔직히 말해서 좋은 시장은 아니에요. 사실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근데 tech 쪽은 그렇지만 또 사람 뽑는 데는 또 열심히 뽑아요. 그래가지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Layoff가 일어나는데 layoff가 일어날 때 저희 직군이 잘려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일단 어느 정도의 이름이 있는 회사에서 적어도 저희 매니저와 제 매니저와 저희 팀원들이랑 이제 다른 이제 제 멘토들이 하는 말은 그거예요. 보통 진짜 너무 그 회사가 진짜 너무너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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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면 그때 자르는 게 tech 팀이에요. 특히 tech 쪽에서는. 그래서 외국인으로서 취업하는데 불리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고 만약에 불리하다면 전체적인 취업 시장이 모든 외국인, 내국인들 다 통틀어서 힘든 경우니까 그 부분에서는 외국인이라서 불리할 것 같아요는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취업 시장이 그렇게 호황은 아니에요. 옛날처럼. 근데 어디든지 사람은 지금 계속 뽑고 있어요. 다만 지금 FAANG이라든지 이런 되게 큰, 아니지, 심지어 큰 tech 회사 FAANG 제외하고 큰 tech 회사들도에서도 꽤나 많이 뽑고 있어요. 저희 회사랑 그냥 FAANG 자체가 지금 hiring freeze가 크게 들어갔고요. 그 성장이 워낙 빨랐다 보니까 취업 시장은 저라면 걱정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지금 현재 대학원에 들어간다면 지금 취업 시장이 이렇게 이렇게 불황인데 괜찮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안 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 취업 시장이 안 좋네 해도 갔을 거예요. 저는 무조건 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걱정 마세요는 못하는데 저라면 갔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미네소타는 날씨 때문에 자동차가 없으면 생활 힘들다고 하는데 정말 차 없이 생활하기 힘든 환경인가요? 헤행. 신경도 쓰지 마세요. 차 생각도 하지 마세요. 왜? 도대체 왜? 차 사지 마요. 지금 살 필요 없어. 차를 산다면, 아니 제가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차 필요 없어요. 특히 그랜드마크. <laughs> 나 무슨 그랜드마크 홍보대사도 아니고 그랜드마크 들어가시면 차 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캠퍼스 내에 있는 아파트에 가시면 차 살 필요 없어요. 버스로 다 연결되어 있고 그 지하철로 다 연결되어 있는데 심지어 그 버스비랑 지하철비가 그 학교 캠퍼스에서 이제 그 메트로 카드를 제공하는데 1년에 100불인가 내면은 거의 무제한으로 다 쓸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가 없어요. 나 말이 너무 빨라졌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차 사지 마요. 차 완전 절대 반대. 차가 오히려 있으면 힘들어요. 일단 차가 있다고 해서 저는 차가 있었어요. 왜냐? 저는 그때 이미 주부였어요. 제 집이 있었고 그 30분 거리에. 저는 제가 그랜드마크 들어가고 싶다. 전 정말 들어가고 싶었는데 들어가고 싶다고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가정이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차를 끌고 다녔는데 차를 끌고 다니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일단 교내 캠퍼스의 주차비가 그것도 심지어 복권에 당첨이 돼야 돼, 주차 자리가. 근데 나는 집이 멀다고 항상 당첨이 되긴 했는데 당첨이 되니까 한 학기에 350불, 400불씩 냈어요, 주차비를. 그 다음에 나 주차가 아니라 차를 한번 넣으면 그 차를 끌고 어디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city 내에 주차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차는 그냥 짐이 되는 거예요. 전 그래서 그 학교 그 칼슨 주차장에다가 주차해놓고요. 친구들이랑 버스 타고 다녔어요. <laughs> 그러니까 차는 걱정을 하지도 말고요. 버스 타고 grocery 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운타운이고 뭐 다 갈 수 있어요. 가야 하는 곳은 다 갈 수 있고 실질적으로 학기 중에 갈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갈 일도 없어요. 가지 마세요. 사지 마시고 오히려 차가 생기면 주차비도 주차비인데 insurance, 보험비도 들고요. 그 다음에 면허도 생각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집값이 지금 아파트 아까 그랜드마크 가면 500불이네 뭐 이랬잖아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다달이 100불, 200불씩 더 내야 돼요. 주차비로만. 왜 그런 짓을 해요? 필요 없어요. 하지 마시고 굳이 차를 언젠가 사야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차가 필요한 날이 생기긴 해요. 그 마지막 학기에 취업 활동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면접 보러 가고 할 때 필요하겠죠. 근데 면접 보러 가고 할 때 그 마지막 학기에 면접을 미네소타 안에서만 보지 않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저희 학교 온다면 미네소타 내에서, 미네소타에도 좋은 회사들 많아요. 본사가 미네소타에 있는, 예를 들면 타겟이라든지 3M이라든지 카길이라든지 뭐 되게 좋은 회사들이 되게 많은데요. 보통 미네소타 안에 있는 회사에 집중하지 않죠. 보통 West Coast로 가죠. tech 쪽으로 가죠. 거기가 이제 꽃이니까 이 업계에서는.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코로나 이후에 virtual 인터뷰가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서요. 실질적으로 내가 차를 몰아서 어디까지 간다 이런 일이 있을 경우가 거의 없고, 만약에 그렇게 움직여야 된다면 인터뷰 때문에 인터뷰 쪽에서 비용을 들여서 택시비를 내줘요. 택시를 보내주고. 그러니까 굳이 살 필요 없다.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특히 지금 중고차 가격이 아직도 많이 높은 상태고요. 차라리 그 돈을 옆에 쟁여뒀다가 비상금으로 좀 그 돈을 가지고 오신다면 비상금으로 가지고 있다가 무슨 일이 어떻게 생길지 모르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다가 취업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생길 때 그때 좋은 차 하나 뽑으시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진짜 차 있으면 골치 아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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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리고 이제 질문 사항은 다 답변을 드렸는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학교가 굉장히 저는 그게 좋았어요. 제가 칼슨을 다닐 때 좋았던 점은 이 프로그램이 칼슨에서 되게 많이 투자를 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만큼 학교에서 저희를 굉장히 대우를 많이 해줬고요. 저희도 그만큼 아웃풋이 많이 잘 나오기도 했고, 그다음에 플러스로 저희 학교는 뭐 이게 어쩌다 보니까 무슨 학교 홍보 영상처럼 됐는데 그냥 저는 제가 다닌 학교가 굉장히 저에게 되게 큰 전환점이 됐기 때문에 좋게 다 제가 느꼈던 부분을 다 공유하고 싶은 부분인 건데, 제일 좋은 거는요, alumni 네트워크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저 또한 지금 연락 주신 분도 그렇고, 저 또한 저희 학교에 한국인 학생이 새로 입학했다 하면 호다닥 달려가서 구경하고 와요. 밥 사주고 어떻게 지내나 궁금하고, 멘토 요청도 안 했는데 아, 내가 멘토를 해주겠다 막 이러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한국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중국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인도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미국 친구들한테도 그래요. 저랑 connection이 생긴 사람들한테는 다 제가 멘토링을 막 해주려고 해요. 도와주려고 하고 막 회사에다 referral도 넣어주려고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이 친구가 졸업하고서 길을 잃지 않도록 막 되게 잘 끌어줘요. 근데 그게 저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제 선배들이 저한테 그렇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약간 뭐라 해야지, 그렇게 하라고 누가 시킨 게 아닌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는 분위기가 돼요. 그 학교 자체 분위기가 그래요. 지금 현재 alumni 분위기가 그런 상태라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학교 차원에서 저희를 잘 지원해주고 alumni 네트워크에서도 굉장히 잘해주고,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찾는다면 저희 학교로 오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아, 네, 저희 학교 오시면, 저희 학교 저희 과 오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얼굴 보러 갈게요. <laughs> 아무쪼록 오늘 이 영상이 어느 정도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이 이외에도 follow question이라든지 좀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시는 커리어라든지 뭐 무엇이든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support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 이메일과 인스타 DM 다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